오늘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자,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사도 바울의 전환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의 선교적 사명은 다양한 분야로 다양한 모습으로 드러났는데, 그 선교적 사명의 결정체가 뭐냐 하면 바로 교회예요. 교회. 개척된 교회들. 사도 바울이 선교적 사명을 다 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뭐 지금 이렇게 뭐 교회 간판을 걸고 이렇게 세웠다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한 것이죠. 복음을 전해서 거기에 이제 교회들을 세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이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입니다. 고린도, 여기 고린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던 그 고린도. 자, 그러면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졌으면 고린도가 어떤 지역인지를 알아야죠. 마치 우리 등대교회를 알려면 먼저 안산이라는 특수성을 알아야 돼요. 안산에 있는 등대교회니까 안산이 어떤 곳인지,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마찬가지로 고린도의 지역적 특수성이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고대 그리스의 항구 도시예요. 지중해 연안 국가들이 이 고린도에서 해상 무역을 하고 또 해상 교통의 중심지였던 곳이 바로 이 고린도입니다. 정말 무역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각 나라의 배들이 들어오면 각 나라 사람들도 들어오는 거예요. 다양한 인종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다양한 사람들이 자기가 믿는 신들까지도 이 고린도에 데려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 배를 항해하려면 여러분 자기가 믿는 신에게 막 기도도 하고 제사도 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자, 안전한 항해를 기원하면서 각 나라의 신들에게 비는 행위들이 이 고린도에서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여기저기 신상을 막 세운 거예요. 고린도에. 그야말로 우상들의 총집합, 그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고린도가 한참 번성했을 당시에 고린도에요, 야외 극장이 있었는데 약 2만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극장이었답니다. 자, 특별히 고린도 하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해상 무역의 중심지이고 항구 도시인데요. 고린도라는 표현이 이 그리스에서는 음란한 도시라는 표현입니다. 음란함으로 아주 유명한 도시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고린도를 대표하는 여신이 있었는데요. 아프로디테라고요. 아프로디테라는 여신이 이제 그 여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습니다. 고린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해발 575m의 암반 위에 지어진 이 아프로디테 신전은요, 대략 1000명 정도 되는 여사제들이 이 신전에 있었습니다. 여자 사제들요. 아니, 여자 사제들이 뭐 와서 신전에서 뭘 하겠어요? 뭐 제사를 돕는 역할이라고 해서 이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만 실제적으로는 창녀 역할을 했습니다. 우상들의 제사를 지낸다는 명목으로 아주 다양한 음란 행위들을 합법적으로 행하는 곳이 바로 이 고린도였어요. 그 여파로 음란한 도시, 타락한 도시의 대명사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음란함의 또 최고가 동성애 아닙니까? 동성애가 창궐했던 곳이 바로 이 고린도입니다. 여기에 교회가 세워졌으니, 이런 도시에 교회가 세워졌으니 이 교회 역시 우상숭배와 음란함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게다가 고린도가 또 유명해진 것은 이제 5장에 넘어가면 근친상간이 나옵니다. 이 고린도에는 근친상간이 굉장히 유행했어요. 근데 5장에 보니까 저는 고린도전서 읽으면서 놀라운 것이 이 교회에서 그걸 묵인했어요. 근친상간을.
바울은 이런 악을 제거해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고린도까지 사도 바울이 가게 되었는가를 살펴봅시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를 처음 방문한 것은 지금 제2차 선교 여행 중에 이제 빌립보를 가잖아요. 그 빌립보를 거쳐서 빌립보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그리고 나서 데살로니가 교회로 갑니다. 거기서 근데 불량배들을 만나요. 거기서 불량배라고 하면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 사도 바울이 예수 복음을 전하고 예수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이것에 대한 아주 증오했던 이 유대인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요? 베레아로 도망을 갑니다. 베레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거기까지 쫓아온 이 데살로니가에서 자기를 괴롭혔던 이 유대인들을 피해서 베레아에서 이제 아덴으로 도망을 갑니다. 사도행전 17장에 가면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만 도망 나왔어요. 아덴까지. 이 빌립보와 데살로니가와 그리고 베레아를 쫓아서 따라왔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못 나왔어요. 그래서 아덴에서 이제 실라와 디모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 아덴이 우리 지금으로 아테네죠. 아테네, 그리스 아테네요, 여러분. 아테네 하면 뭐 그리스 신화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 도시에 가득한 그 우상을 보고 사도 바울이 격분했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격분했다. 가득한 그 우상들을 보고 격분합니다, 바울이. 그래서 장터를 다니면서 그곳에서 아덴 사람들과 함께 변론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이제 아덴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고 회개를 선포하죠. 자, 그렇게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고린도로 넘어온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생겼는가? 고린도로 넘어왔는데 여기에 뭐 왔더니 뭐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그러고 있는데 본도 출신, 이탈리아라고 하죠. 이탈리아 출신의 부부가 고린도에서 천막을 만드는 사업을 하는 거예요, 부부가. 근데 우리 사도 바울도 텐트 메이커였잖아요. 예, 천막 만드는 기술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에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 줄 모르고 그냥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곳에 가가지고 일을 하려고 간 거죠. 가서 아, 나도 천막 만들 줄 아는데 내가 여기서 뭐 알바합시다, 뭐 일 내가 직원으로 합시다, 이렇게 했겠죠. 그래서 천막을 만들면서 이렇게 봤는데 아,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부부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거기서 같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 부부가 보기에 사도 바울이 범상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려주세요 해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예요. 이 부부가 누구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던 거죠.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부부와 동행하면서 매주 안식일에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이때 이제 마게도냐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뒤늦게 이 고린도에 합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고린도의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가 이제 회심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점점 이 고린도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 회당의 유대인들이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그 십자가에 자기들이 유대인들이 못 박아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자 막 욕설을 퍼붓고 사도 바울에게 힘들게 하죠. 막 복음을 전하는데 반대하고 욕하고 막 그랬습니다. 이때 바울은 옷에 먼지를 털고 이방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래서 고린도 도시에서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 첫 무대, 그 이방 사람이 바로 디도 유스도였습니다. 지금 고린도에 회당이 하나 있잖아요. 그 회당 바로 옆에 유스도의 집이었어요. 유스도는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방인에게 지금 복음을 전한 첫 케이스가 된 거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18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감당하죠. 이 모든 게 사도행전 17장, 16장, 17장, 18장에 다 나옵니다. 그렇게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은 에베소로 가요. 에베소에서 약 5년 동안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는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 소식을 듣고 쓴 편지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고린도 교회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를 듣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의 편지를 쓰는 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예요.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로 간 뒤 세월이 5년이나 흘렀잖아요. 그럼 에베소에 집중해야 되는데 고린도가 너무 마음에 걸렸던 거죠. 왜? 고린도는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음란한 도시고 또 우상을 숭배했던 도시이기 때문에요. 사실 고린도 교회가 자생적으로 오직 복음만 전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1년 6개월 있었습니다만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그런 1년 6개월 이외에 지금 에베소로 넘어간 다음에는 고린도는 다시 그런 우상 숭배에 또 음란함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근친상간을 교회에서 그거를 제지하지 못할 정도로 오늘날 한국교회도 교회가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잖아요. 저는 가장 가슴 아픈 게 그런 거예요. 교회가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지 마세요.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니네가 뭔데 하지 말라냐? 니네가 그런다고 눈 하나 깜짝할 것 같냐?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그 말은 뭡니까? 말씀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마세요, 이거잖아요. 근데 나는 말씀이 하지 말래도 할 거예요, 이렇게 나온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만홀히 여기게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교인들 사이에 여러 종류의 음행 문제가 터졌고요. 시기와 분쟁으로 파당이 생겼어요. 뭐 네가 아볼로파니, 나는 게바파니, 나는 바울파니, 나는 예수파니, 뭐 이래가지고 파당이 생겼습니다. 심지어 이권 다툼, 금전 문제로 이방인의 세상 법정에 뭐 고소하고 고발하고 뭐 재판하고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같지 않습니까? 고린도가 꼭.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재판이 많아요. 교회 내 분열, 여러분 성도들 간의 소송. 아니 성도들 간에 소송할 게 뭐 있어요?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고 내 것을 팔아서 주기까지 하는 교회가 소송할 게 뭐 있냐고요, 여러분. 도덕적 타락하고 이런 여러 문제를 고린도 교회는 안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편지를 쓴 거예요. 뭐 그 당시에 어떻게 뭐 영상을 촬영해서 보낼 수도 없고 그 편지가 다였죠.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 또 교회는 도덕적 순결을 유지해야 된다. 또 예배에는 질서가 있어야 한다. 사랑의 실천을 해야 되고 부활의 소망을 가져야 한다. 이런 내용으로 고린도서를 이 편지를 보냅니다. 기독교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도 이 고린도 교회 편지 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아주 절실하게 요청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고린도전서 4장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일꾼, 휘페레타스, 헬라어로 휘페레타스라고 하는데요. 여기 일꾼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꾼 아닙니다. 여기는 배에서 가장 낮은 밑바닥에서 노젓는 사람을 가리켜서 바로 휘페레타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면요, 바닥에 있는 거야. 그냥 뭐 내가 일꾼이야 뭐 이럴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거 이렇게 막 뻐기고 막 교만해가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냥 겸손해지는 거예요. 아주 그냥 바닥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야 말따나. 비천하고 힘든 노동을 하는 데 쓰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세움받은 일꾼은 나의 일꾼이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여기 맡은 자, 오이코노모스라고 합니다. 맡은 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여기 맡은 자라는 것은 청지기라는 뜻이겠죠. 재산을 관리하는 책임 맡은 사람 말이에요. 근데 바울을 비롯한 일꾼들이 맡은 게 뭐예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 뭡니까? 말씀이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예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는 사역을 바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라고 말하는 거죠. 여기에서 필요한 게 뭐라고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 필요한 거, 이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거 바로 충성입니다. 피스티스. 믿음이 근거된 충성이에요. 믿을 수 있는 성품을 말합니다. 신실함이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신실함이에요. 신실함. 믿음이 근거된 충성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충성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네? 그건 뭐 의리지, 의리. 그냥 사실 의리라도 있어야 돼요, 사실. 근데 의리도 없어, 어떻게 된 게. 모든 그리스도인은 청지기입니다. 네? 청지기예요. 청지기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충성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나 또는 이방인들에게 판단을 받는 것이 자신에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고 오늘 3절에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청지기로 일했어요. 그는 하나님께 책임을 지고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느냐, 사실 사도 바울에겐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도 자신을 판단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만큼 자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얘기하잖아요. 나를 본받아라. 본문 4절에 자기 자신이 자책할 아무것도 깨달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기는 항상 나를 심판하시는 이는 주님이시다. 다시 오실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주님 대신 예수님의 심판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뭐라 그래요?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6장에 넘어가면요, 공동체가 올바른 판단하지 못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책망하고 있거든요. 너희가 말씀 밖에서 있으면 판단이 흐려지니 말씀 안에 있어라, 이런 얘기예요.
우리는 판단에 있어서 너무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도 여러분 보수일 수도 있고 진보일 수도 있어요. 아니, 교회에 있는 사람도 다 정치적으로 다 나도 뭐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지역적인 영향, 부모님의 영향, 그래서 내가 보수일 수도 있고 진보일 수도 있죠. 성경에는 사도 바울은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판단에 있어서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너희가 보수일 수도 있고 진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극보수는 되지 말고 극진보는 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치우친 거예요. 극보수가 왜 안 좋아요? 극보수는요, 절대 진보라는 말만 들어도 싫은 거야. 사실 아니더라도. 네? 극진보는 또 보수라는 말만 들어도 싫은 거예요. 여러분, 이건 치우친 거예요. 감리교회가 웨슬리 목사님이 이렇게 세운 이 감리교회가 저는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여기는 굉장히 다양성을 추구해요. 진보적인 사람도 있고 보수적인 사람도 있고 이 감리교회에서는 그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판단을 할 때 성경이 기준이 되느냐 아니면 내 생각이 기준이 되느냐, 그 차이예요. 주님께서 오시는 날 다 드러납니다. 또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칭찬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칭찬일까요? 일꾼으로 살았던 칭찬이요, 또 충성되게 살았던 칭찬이요, 또 판단의 근거가 말씀이었던 칭찬이요. 여러분, 그러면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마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다고 말합니다. 너희를 위해 내가 본을 보였다. 구체적으로 어떤 본을 보인 거죠? 6절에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아볼로는요. 여러분, 말씀을 내 판단의 근거요, 내 선택의 근거로 삼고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남편을 선택할 때, 우리 청년들 남편을 선택할 때 내 판단의 선택의 근거가 뭐예요? 말씀. 네? 내가 직장을 선택해, 말씀 밖에 있어서 선택하면 안 됩니다. 이걸 배우라는 거예요. 바울과 아볼로에게서. 성경과 일치하는 삶, 성경을 따르는 삶, 성경이 기준이 되는 삶. 내 판단의 기준이 성경이고 내 선택의 기준도 성경이라는 거죠. 성경에서 사랑하라고 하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용서하라고 하니까 용서하는 거라고요. 내가 용서해야 될 판단의 기준이 뭐라고요? 성경이에요. 말씀이에요. 말씀이 용서하라는데 뭐 어떻게 용서 안 할 수, 재간이 있어요?
성경을 따라서 사는 삶이 바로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는 것이 뭐가 문제인 것입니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갖기 때문이에요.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여러분, 교만은요, 고린도전서에 엄청나게 많이 언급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가 빠져있는 죄의 기저에는, 그 깊은 내면에는, 그 근본에는요, 교만이 있다는 거예요. 교만이, 여러분. 우상숭배도요, 교만이 기본에 있는 거고요. 네? 그 음란함에도요, 교만이 기본에 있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을 자신의 눈 아래로 봅니다. 심지어 성경에 대해서도 그런 태도를 취해요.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서로 대적을 해요. 교만하면 사람을 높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을 높이면요, 어떤 결과가 나와요? 내가 높이는 사람과 저 사람이 높이는 사람과 달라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말씀 밖으로 넘어간다는 것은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내 생각이 기준이고 사회 통념이 기준이고 전통이 기준이고 내 이익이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교만한 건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교만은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망하고 싶으세요? 교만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교만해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뭘 판단할 때 꼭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울타리 안에서만 판단하고 선택하시는 등대교회 지체들 되셔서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요, 그 판단의 기준되는 그 말씀을 충성스럽게 실천함으로 칭찬받는 우리 등대교회와 등대교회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